우리 장애인 복지 잘 몰라요. 장애인 복지 우리를 원해요. 장애인 복지론 수업이 끝났어요. 사회복지학과 학생 4명이 강의실을 나와요. 수업이 인상 깊었는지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눠요.
오늘 수업 진짜 재밌었어.
아, 나 요새 장애인 복지 좀 끌려.
너도? 나도.
나도. 완전 우리 통한다.
그러니까.
다들 장애인 복지에 대한 관심이 커졌나 봐요. 학생들이 뭔가 결심한 듯 비장한 표정을 보여요. 학생들이 장애인 복지에 관한 정보를 찾아봐요. 이때 학생 4에게 좋은 생각이 났나 봐요.
와, 맞다. 그게 있잖아.
뭐야, 뭐야?
뭐?
우리 학교 취업지원실 홈페이지에서 취업수기 찾아볼 수 있잖아.
오.
거기서 장애인복지관이나 장애인복지 관련 업무하시는 선배님 찾아보자.
야, 진짜 좋다. 찾아보자.
Oh my God. 2019년에 졸업하신 선배님의 취업 수기를 발견했어요.
와, 근데 진짜 장애인 복지에 큰 뜻이 있으셨나 봐.
어, 그러게. 나 이 선배 반에 반만 닮았어.
근데 나 왜 이 선배 아는 거 같지?
그럼 혹시 이 선배님 한 번만 만나보면 안 돼? 한 번만 연락드려보자, 제발.
그럴까? 그럴까?
가자.
팔 넓은 학생 3. 선배님께 바로 연락을 넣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선배님. 네, 감사합니다. 얘들아, 선배님께서 학교로 와주신대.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에 뵙기로 했어.
진짜? 야, 너무 영광이다. 나 진짜 설레. 그럼 우리 다음 주까지 궁금한 거 다 생각해오자.
응. 그래.
그렇게 일주일이 흘러 선배님과 만나는 날이 다가와요. 드디어 선배님을 영접하는 날.
선배님.
안녕하세요.
인터뷰 시작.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사회복지사 이정아라고 하고요. 간단한 학력하고 이력을 소개드리면 저는 동아대학교 <laughs> 학부 1호학번, 부산대학교 석사 2학번을 졸업했고요. 2019년부터 2021년까지 2년 동안 부산광역시 장애인종합복지관에서 기획팀 사회복지사로 근무하면서 홍보, 자원개발, 그리고 정보 제공 사이트를 운영하고 관리했습니다. 2024년부터 현재까지는 독립형 주거 서비스 제공기관인 라온누리라는 곳에서 일하면서 이용자 주도적 활동 지원하고 지역 네트워크 사업을 맡아서 담당하고 있습니다.
근무하시는 기관에 대해서 소개해 주세요.
제가 지금 일하고 있는 독립형 주거 서비스 제공기관의 경우에는 장애인 거주시설 유형 중 하나로 작년에 새로 신설된 조항에 따라서 운영되고 있는 따끈따끈한 <laughs> 시설 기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독립형 주거 서비스 제공기관의 경우에는 부산에서는 저희 기관이 유일한 상황이고요. 이 기관 이름이 조금 생소할 수 있는데 말 그대로 당사자분들한테 독립적인 주거 공간을 제공하고 거기에 따라서 일상생활이라든지 자립생활을 지원하는 기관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립생활을 지원하는 다른 여느 기관들하고 조금 차별되는 점은 저희 기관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자립생활을 그냥 훈련이나 체험식으로 정해진 시간에 와서 이용하고 가는 그런 시스템이 아니라 실제로 아파트에서 주거하시면서 자기 집과 자기 방을 가지고 그 안에서 자기가 직접 일상생활을 수행해보고 그 자립생활을 지원받아가지고 이렇게 영위하고 그런 기관으로 보시면 되고, 저희 기관에 총 아파트 8채가 있고 별개로 사무실 1개 운영되고 있고 저는 사무실에서 일하고 있는 <laughs> 사회복지사입니다. 저희 기관 같은 경우는 인권 친화적으로 자립생활과 지역 밀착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노력하는 <laughs> 기관인데요. 이를 통해서 발달장애인 분들의 사회통합을 목적으로 하는 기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사실 저희 기관의 특수성이라고 한다면 새롭게 등장한 시설 유형이라는 점, 특정 어떤 시설 안에서 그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활동하고 한다기보다는 지역 주민들이 살아가는 이 우리 사회 안에서 같이 섞여가지고 생활을 할 수 있게끔 서비스를 지원한다는 점에서 굉장히 특수성을 가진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살아가는 그런 보통의 일상을 이런 분들이 살 수 있게끔 지원하고 같이 함께하는 일을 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전부 성인인 발달장애인 분들이시지만 그분들이 직접 뭔가를 선택하고 경험해본 폭이 조금 좁다 보니까 스스로 원하는 거를 선택하고 생활할 수 있게끔 우리 사회복지사 그리고 또 지원자 선생님들이 조금씩 같이 도와주면서 생활을 하고 있고, 아무래도 기관이 이런 식으로 운영되다 보니까 지원자 그리고 사회복지사들에게 요구되는 역량으로는 이 발달장애인 분들이 스스로 원하고 하고 싶은 거를 선택할 수 있도록 길잡이가 되어주는 역할, 무엇보다 지원자가 지레 짐작해가지고 지원자의 관점에서 이 사람들이 원한다고 생각되는 것을 결정하지 않고 당사자들이 원하는 걸 선택할 수 있도록 기다려줄 수 있는 마음이 저는 우리 기관의 성격이나 특수성상 가장 필요한 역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가장 기본적인 거지만 이런 발달장애인 분들이 자기 권리를 지키고 이해하고 권리대로 살아갈 수 있게끔 뭔가 옹호하는 역량이 필요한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장애인복지 분야에 취업하기 위해 필수로 이수해야 하는 교과목과 현장 업무에 있어서 가장 도움이 되었던 교과목은 무엇인가요?
취업하고자 하는 기관마다 좀 다를 수는 있는데, 제가 취업을 준비하던 당시에는 복지관들에 취업하기 위해서 꼭 필수적으로 이수해야 되는 교과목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지원하고자 하는 기관 성격에 따라서 관련이 있는 교과목을 이수하는 것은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 제가 실제로 어떤 교과목들을 되돌아보면서 도움을 많이 받았냐 하면은 장애인복지관에서 근무할 때도 그렇고 대학원에 진학했을 때도 지금까지도 저는 사회복지 개론, 그리고 장애인복지론, 그리고 사회복지 현장 실습, 그리고 그 현장 실습 수업에 필수로 제출해야 했던 제본 보고서에 도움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어요. 그래서 항상 책꽂이에 두고 수시로 꺼내서 보고 있는 상황이고, 이건 저도 계속 그렇게 펼쳐보면서 깨달은 건데, 이 수업 교재들이나 보고서를 펼쳐보면서 그때 내가 무슨 생각을 했는지, 그리고 내가 사회복지 안에서 어떤 가치를 가지고 신념을 이렇게 좀 가지고 공부하고 꿈을 꿨는지를 계속 되돌아보고 있더라고요. 특히 저한테는 이 세 개 교과목들이 학부 당시에 내 사회복지적 가치나 신념들을 뭔가 계속 만들어 갈 수 있도록 도움을 줬던 중요한 교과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저는 만약에 장애인복지 분야에 취업을 준비한다면 개론, 장애인복지론, 현장 실습 세 가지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선배님께서 하셨던 학과 활동, 봉사, 대외 활동은 무엇이고 그 활동이 취업에 어떻게 도움이 되었나요?
<laughs> 지금은 <laughs> 학과에서 열리는 활동이 훨씬 더 많을 것 같긴 한데 저는 당시에 그냥 열심히 전공 공부하기, 학회 가입해서 열심히 활동 참여하기, 그리고 매년 개최되던 예비사회복지사 대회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기 였던 거였어요. 대학 다니면서 저는 이제 봉사나 대외 활동을 다양하게 참여해봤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당시에 꼭 해야 된다는 의무감보다는 그때 그냥 관심 가던 거 그냥 해보고 싶은 거 그냥 다 해봤다는 생각? 그래서 계속 장애인 복지에 관심이 많았지만 저는 이런 활동들까지 꼭 그렇게 관련 있는 것만 해야 되나 싶어가지고 검정고시 준비하시던 어머님들 대상으로 야학 수업도 한번 진행해보고 법률 상담 이런 것도 지원하는 봉사활동도 참여를 해봤고요. 발달장애 청소년들하고 나들이 가는 활동, 그리고 복지관에서 장애인 주간 보호 활동 지원해보고 장애 아동 가족들하고 같이 나들이 가는 그런 봉사활동도 참여를 해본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회성으로 할 수 있는 그런 활동보다는 장기적으로 할 수 있는 활동을 좀 꾸준히 6개월 이상 참여를 해보려고 했고, 이런 활동들을 해보면서 제 나름대로 프로그램을 계획하고 앞에 서가지고 프레젠테이션을 하는 경험들, 또 이제 문서 작성, 그런 좀 기본 간접적으로 그런 것들을 경험을 해봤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저는 또 마음 맞는 사람들하고 머리를 맞대서 공모전도 한 두어 번 준비를 해가지고 이런 경험들은 앞서 봉사활동에서 얻은 거에 보태어 아이디어를 직접 내보고 공부해보는 그런 역량까지 길러볼 수 있었던 경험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최근에는 어딜 가도 이력서나 자기소개서에 전부 자기 경험과 그리고 그 경험을 통해서 얻게 된 지식이나 역량을 연결해가지고 CS 기반해가지고 쓴다고 하는데 어떤 경험들을 하든 내 역량으로 어필을 할 수 있으니까 추후에 취업을 하게 되더라도 그리고 일을 하면서도 그런 경험들을 토대로 역량을 발휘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자격증, 면접 준비 등을 포함해서 취업을 위해서 어떤 준비 과정을 거치셨나요?
저는 일단 자격증 준비 같은 경우는 정말 딱 내가 취업을 준비한 기관에서 요구하는 것들만 최소한으로 취득을 했었고요. 그게 자동차 운전면허증 1종 보통, 사회복지사 1급 자격증 이렇게 두 가지였습니다. 현장을 온전히 이해하고 일을 하고 싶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취업 직전까지도 봉사활동이나 대외활동을 하는데 조금 더 치중을 했던 것 같고, 원하는 기관에 지원하는 과정에서 자기소개서를 작성할 때 시간을 들이고 신경을 쓰지 않았나. 이제는 복지관이나 사회복지 현장에서도 이력서나 자기소개서가 전부 NCS 기반해가지고 그 경험에서 본인이 어떤 지식을 얻었고 어떤 역량을 터득하게 되었는지를 굉장히 논리적으로 <laughs> 어필을 하기를 요구하고 있는 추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지원하는 기관의 목적이나 목표 그리고 미션, 비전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파악해가지고 내가 또 경험한 것들이랑 잘 연결을 해서 논리적으로 쓰는 게 취업을 위해서 중요한 준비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는 쉽게 말해서 우리 기관하고 관점이 맞고 마음이 맞는 사람들하고 같이 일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 개인이 어떤 가치나 신념을 가지고 있는지를 조금 더 읽어내려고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자기가 해온 모든 공부 그리고 참여했던 활동, 실습 같은 시간들이 결국 자기에게 맞는 자리를 선택할 수 있게끔 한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현장에서 일하는 것에 대한 사회복지적 가치나 역량을 갖추는 것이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장기적인 노력이 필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장애인 복지 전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laughs> 너무나 밝고 창창한 전망이 있는 분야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이 분야에서 해야 하는 것 그리고 할 수 있는 것들이 참 무궁무진하지 않을까. 그래서 이렇게 장애인 복지 분야의 다양한 전문가들이 앞으로 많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떠오르는 분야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장애인 복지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저는 사회복지 그리고 또 특히 장애인복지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학생분들이라면 스스로에게 사회복지는 뭐지? 라는 질문을 한 번쯤 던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여전히 머리가 하얘지는 질문이긴 한데 최근에는 다시 그 질문을 들었을 때 사회복지는 물어봐주는 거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장애인복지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학생분들이라면 이 근본적인 질문에 자기만의 대답을 잘 찾아갔으면 좋겠고, 그러다 보면 자기에게 정말 꼭 잘 맞는 현장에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진짜로 하고 싶은 한마디는 부디 오랫동안 <laughs> 장애인복지 분야에 남아서 제 말동무 동료가 되어주세요. 그래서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터뷰 종료. 멋진 선배님과의 만남 후 많은 걸 깨달은 듯한 학생 4명이에요. 당장이라도 장애인 복지 영역에 뛰어들고 싶다는 의지로 가득해 보여요.
나 내가 장애인복지 분야에서 일하고 싶다는 확신이 들어.
나도, 나도. 나 이제 진짜 마음 안 변함.
선배님이 학생 때 했던 발달 장애인분들과 함께하는 봉사가 도움됐다고 했잖아.
응.
우리도 그런 봉사를 찾아서 해보자.
좋아.
좋다, 좋다. 그럼 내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거 한번 찾아볼게.
Oh my God. 좋은 자원봉사를 발견했어요.
이거 봐, 이거 봐. 지금 신청 기간이야.
바로 행동으로 옮겨서 우리의 열정을 보여주겠다. 눈에 들어온 자원봉사에 바로 신청하는 그들이에요.
신청할까?
야, 우리 의지를 그냥 행동으로 바로 보여줘.
그래, 좋아. 진짜 다 같이 하는 거다.
좋아, 좋아.
화이팅!
화이팅!